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제주대 윤여일 교수가 2021년에 발표한 동일본 대지진 이후 재해 지역에서는 지역 부흥을 위한 어떠한 지식이 생겨났는가, 진재학의 10년사를 통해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은 2021년 3월로 발발 10주기를 맞이했습니다. 이로써 일본 정부가 추진해온 10년간의 부흥기간이 일단락됐습니다. 과연 중앙정부의 부흥정책은 재해지역의 실정과 필요에 얼마나 부합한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지난 10년간 재해지역에서는 지역 부흥을 위해 어떠한 대안적 모색이 시도되었을까요? 본 논문은 진재학의 10년사를 분석해 이 물음에 답하고자 합니다. 진재학은 동일본 대지진 이후 지역 부흥을 위한 지식의 장을 개척하고자 2012년 창간되어 현재 제14호에 이르는 종합학술지입니다. 본 논문은 10년간 60회에 걸친 진재학의 기획을 분석해 첫째, 중앙정부 주도의 부흥정책에 대한 지역의 시각은 무엇이었고, 둘째, 재해지역에서는 지역 부흥을 위한 어떠한 대안적 지식이 생겨났으며, 셋째, 그 과정에서 지역 자체는 어떻게 의미화되었고, 넷째, 재해 지역에서의 지적 축적이 지역 커먼즈의 재구성이라는 관점에서 지역의 소멸을 겪고 있는 다른 지역에서 지니는 의의가 무엇인지를 고찰했습니다. 즉, 본 논문은 진재학에서 전개된 논의를 소개하는 차원을 넘어 지역의 사회구조가 근간부터 흔들리고 재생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재해 지역의 지식 기록을 통해 지역의 생활기반, 생업조건, 취약성, 회복탄력성, 커먼즈 등 지역의 지속에 관한 주요 논제들을 심화하고자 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윤여일 2021 동일본 대지진 이후 재해 지역에서는 지역 부흥을 위한 어떠한 지식이 생겨났는가, 진재학의 10년사를 통해 경제와 사회 183에서 217페이지를 봐주세요.